요즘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사회적이라고 하는 말, 여러 사람과 어울려 사는 삶을 이야기하죠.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존 웨슬리 선생은 기독교는 사회적인 종교다. 혼자 고립돼서 예수 믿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이웃이 무엇일까? 선한 사마리아 비유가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앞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 비유의 의미를 여러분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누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예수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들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선한 사마리아인 병원, 또 선한 사마리아 엔지오 단체, 또 나쁜 사마리아인, 뭐 어떤 사람이 책을 썼는데 제목이 사마리아인을 빗대가지고 책 제목을 정하기도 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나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불문하고 너무나 잘 알려진 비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비유 말씀을 하실 때 그 비유는 허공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비유가 촉발된 계기가 있고 상황이 있기 마련입니다. 상황과 비유, 계기와 비유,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여기 누가복음 십 장에 등장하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이 비유가 촉발된 계기는 율법 교사하고 예수님 나눈 대화에서 이 비유가 촉발됩니다. 여러분, 율법 교사는 어떤 사람입니까? 밤낮으로 율법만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토라, 모세의 오경, 모세가 쓴 모세 오경, 구약의 율법서를 밤낮으로 연구하는, 오늘로 얘기하면 신학대학 교수님이라고 볼 수 있죠. 율법을 밤낮으로 연구하니까 율법에 대해서 이 사람보다 더 정통한 사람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여기 이십오 절에 보면 아주 중요한 말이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시험한다는 말은 테스트한다는 말이죠. 또 보려고 그러는 거죠. 정답을 다 알고 있으면서 예수님이 제대로 대답하나 못하나 알아보기 위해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학생이 정답을 다 알고 있으면서 선생님을 한번 떠보기 위해서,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지는 것과 마찬가지죠.
율법교사의 태도는 굉장히 불순한 태도입니다. 그가 던진 질문은 무엇입니까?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분입니다. 율법교사의 의도를 간파하시고 즉답을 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래, 네가 밤낮으로 율법 연구하는 율법교사, 신학대학 교수니까 네가 연구하는 율법에 뭐라고 돼 있느냐? 아, 예수님이 자기 뜻대로 넘어오지 않으니까 당황했겠죠. 그래서 예수님 질문에 대답합니다. 아, 구약 성경, 특별히 율법서에 보게 되면 사랑의 이중계명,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율법 정신은 이 사랑의 이중계명으로 다 요약이 됩니다. 정말 율법교사답게, 정말 뛰어난 신학자답게 대답을 바로 했습니다. 예수님 율법교사의 대답을 들으시고, 그래, 네 대답이 옳다. 네가 알고 있는 대로 실천해라, 행하라. 그리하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 지행일치가 중요하다는 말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알았습니다. 예수 정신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 안 것을 삶 속에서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 재미있는 거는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그 이십구 절에 보면 이 율법 교사가 무안을 느꼈습니다. 당황했습니다. 예수님이 올바로 대답하나 못 대답하나 시험해 보려고 또 보려고 질문 던졌는데, 아, 예수님한테 역습을 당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무안함, 이 당황스러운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이제 질문을 던져요. 이십구 절에 보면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옳게 보인다는 말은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순간적인 그 미안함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아, 하나님이야 하늘에 계신 한 분밖에 없는 대상이 너무나 분명하니까 하나님 한 분 사랑하는 것은 쉽지만, 아, 지구상에는 칠십억이나 되는 많은 사람이 사는데 내 이웃이 누군지를 알아야지만 이웃을 사랑할 것 아닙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웃과 비이웃의 경계를 선명하게 그어줘야지 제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이웃에 대한 질문을 이 사람이 던졌어요.
사실 국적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학교 출신도 다르고 우리 대한민국만 해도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오천만이나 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아, 내 이웃이 누군지를 알아야지 내 몸처럼 사랑할 것 아닙니까? 이 질문을 율법교사가 던졌을 때 이제 삼십 절부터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예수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거예요. 사실 선하다고 하는 말과 사마리안이라고 하는 두 말은 양립 불가능한 말이에요. 이제 우리 시대에는 이것이 당연한 말처럼 됐지만 예수님 시대는 선하다는 말하고 사마리아인은 이게 서로 조화가 안 됩니다. 유대인이 보기에 사마리아인은 나쁜 사람입니다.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만나서 안 될 사람이에요. 설령 만났다고 할지라도 인사도 해서 안 되고 말을 건네면 안 되는 사람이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이 던지시는 질문이 중요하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 이게 중요해요. 율법교사의 질문은 누가 내 이웃입니까? 이렇게 질문 던졌는데 예수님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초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기억해야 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마음이 불순하면 안 되죠. 동기가 깨끗해야 됩니다. 순수해야 됩니다. 율법교사는 머리가 무거운 사람이죠. 교만한 사람이죠. 굉장한 어떤 지적인 우월감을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떠보기 위해 시험해보기 위해서 정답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려 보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던졌다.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아, 우리가 질문을 던지더라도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구나. 또 예수님의 지혜, 절대로 그 상대편의 흉계를 다 미리 아시고 그 올무에 빠지지 않고 슬기롭게 그렇게 대응하시는 예수님의 지혜를 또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야고보서에 보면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우리가 올무에 빠지고 함정에 빠지고 어려운 일을 당할 그러한 위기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그런 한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영생은 어디에 있습니까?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사랑의 이중계명을 알았으면 우리 삶에 실천하는 것. 지행일치. 바로 알았으면 바로 실천하는 것. 야고보서 기자가 말씀하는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그것만 너무 강조하고 실천을 무시하게 되면 그는 반쪽 그리스도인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이 비유가 촉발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묵상하게 되면 이런 귀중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 교훈을 잘 깨달으시고 오늘 한날 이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지혜롭고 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율법교사가 정답을 안 상태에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다가 이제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런 질문에서부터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한평생 사는 동안 세파에 시달리면서 우리 마음이 모질어지고 또 우리 마음이 동기 자체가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불순할 수가 있습니다. 늘 마음밭을 잘 기경하여 옥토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결정체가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는 날 동안 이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